응, 좋아, 좋아, 좋아.
어,
여기
아,
있네.
응, 너무 응.
스티커는
이거 우리 많이 사서 이렇게 많이 자랑해야지.
우리 우리 육만 원치 사가지고.
요거 다른 모양 하나씩.
근데, 근데 이게 확실히 진짜 이게
응, 레어템인가 봐. 이 다람쥐 같은 거는 우리는 조금 별로. 요것도 있어.
이런 거는 좀 나눠줘야겠다.
아, 이런 것도. 오, 이거 귀엽다.
공주님 이런 거는 좀 어.
소피. 이거 박수영 주면 되겠다.
취향 취향.
위니더푸.
응, 좋아 좋아.
이런 거 박수영 주시면 돼.
어, 야, 우리 취향.
위니더푸 같은 거. 어디서
근데 약간 이 이거 두 개 약간 좀 멋있는 느낌이야.
어. 나도
아, 미술 소품에서 산
맞아. 알리안.
삼천삼백 원.
두 가지 중에 한 가지 골랐지. 이게 또 알리안.
이거 아까 뭐라고 했지?
이거는 뽑기.
컵, 컵.
컵 위에 올리는 애. 무슨 이름 모르겠어. 컵 장식.
아까 둘 다 못 알아들었어. 이천구백 원인데 정품.
응. 개뿔. 얘는 까자.
아, 이걸 두 개 다 알려주고 싶으셨나 보다.
아, 아, 정품이고.
그냥 까볼까?
아, 이런 게, 이런 거 다 소중하다고.
귀여워. 아, 반대 아닐까?
이렇게.
어. 아, 귀여워.
아, 귀엽다. 귀여워. 이런 거지. 하지만 나는 이걸 이렇게 세워둘 예정이었어. 테이프를 붙여서. 양면 테이프가 있어.
그 다음에 이거는 한 개 삼천 원, 네 개에 만 원.
네 개 만 원.
그럼 네 개를 사야지.
원래 한, 원래 한 개 삼천 원짜리는
네 개를 살 수밖에 없지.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두 개 돼 있어. 그래서 안 움직여.
맨 처음에 고른 게 얘를 먼저 골랐어.
응.
너가.
그 다음에 얘.
얘 이름 뭔지 알아?
슬링키.
슬링키. 어, 슬링키 뜻이
용수철 장, 장난감은 스프링
용수철이 슬링키야? 스프링이잖아. 그래. 어떤?
그냥 토이스토리 먼저 보여줄까? 따란. 근데 꼭 이렇게 해주셨어. 여기 위에 안 나와. 여기 위에 안 나와.
이렇게. 예쁘게 놔야 된다.
얘는 디즈니랜드, 미국 디즈니랜드 구 점 구오 달러인데, 아, 아.
정품인데. 근데 실은 우리 집에 이거 큰 거 있어가지고 스케일 이렇게 비교해.
나중에 큰 거랑 같이 보여줘. 토이스토리 특집을 해야 돼, 이렇게.
나랑 아, 나 근데 오늘 약간 좀 기대하겠어.
만 오천오백 원.
우리 약간 이런 거 뽑기 잘 안 하는데.
아, 맞아. 이거 랜덤인데. 근데 아까 만져보라고 주인 아저씨 만져보라고 해가지고.
근데 나 그런 거 안 해. 괜히 그런 거 했다가 더.
근데 뭔지 다리가 있는 애 같은데.
아, 근데 누가 나와도 사실 별로 상관없어.
아, 애매하네.
뽑아보자.
아니, 다리 있는 애 같아. 다, 둘 다.
뭐 다.
다리가 있어.
어, 그러네. 모자도 뭔가 쓰고 있네.
음, 다리가 얇아 일단.
응.
근데 종류가 진짜 많아.
아, 그럼 진짜 이상한 게 나올 수도 있겠다.
어, 봐봐. 하나, 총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, 열여덟 개 종류가 있다고.
슬링키도. 아, 슬링키도.
버즈, 버즈 라이트이어, 우디, 제시, 불사이. 불사이가 사 등으로 적혔어. 무려.
왜냐면 메인 캐릭터야.
알린, 저그. 라쏘, 라쏘는 알지? 분홍 곰돌이.
아, 과자 많이 먹었네. 따랑, 따랑.
아, 이상, 우리 없는 거 같아.
어, 아, 뭐지? 이게 처음.
성진아
<laughs> 아니, 근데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애니까 있겠지. 어, 얘는 다 제시, 제, 우리 집에 제시도 근데 없지 않아?
법이네. 너랑.
아, 버즈.
어서
그 디즈니 정품인데 이거는.
우리 까진 말자. 이거는, 이거는 그렇게까지 까지. 근데 우리 대망의 크리스마스.
<laughs> 아, 진짜 제일 맛있다.
따랑, 따랑. 하려 그랬는데.
오, 움직여.
개쩔어.
오, 오.
개쩔어. 응.
어, 약간 볼 때가 있네.
인사해, 이제. 안녕.
아, 어, <laughs> 고장났어.
안녕.
끝, 끝. 끝났어. 이거는 네, 이렇게.